터졌다 하더라도 무조건 수술하는 것이 아니고요.
재수술의 경우에는 보다 경험 많은 의사에게 수술을 받는 것이 좀 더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포인트병원 신경외과 전문의 최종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포인트병원 신경외과 전문의 백상훈입니다. 오늘은 고난도 전문성을 요하는 척추 재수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그럼 오늘의 one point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제 척추 수술 후 증후군은 척추 수술 이후에 특별한 원인은 없는데 생겨나는, 그러니까 신경이 더 이상 눌려있지 않은데 느껴지는 후유증 같은 모든 증상들을 일으키는 말입니다. 척추 수술이라는 것은 죽은 신경을 다시 살려놓는 수술이 아닙니다. 중추신경 같은 경우는 한번 손상이 오고 나면 두 번 다시 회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척추 수술은 신경이 더 이상 죽어나가지 않게 눌려있는 것들을 풀어서 신경에 정상적인 혈액이 공급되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이미 죽어있는 신경들을 통해서 감각 둔화 같은 것들이 느껴지신다면은 수술 후 2년 이상이 지나도 감각이 돌아오지 않는다면 정상적으로 회복되기는 좀 어렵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척추 재수술을 하는 경우라고 한다면 조금 정확하게 정의를 내려드리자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수술을 했는데 같은 부위에 병변이 발생을 했을 때 재수술을 하는 게 됩니다. 만약에 저희가 요추 1, 2번 수술을 했는데 3, 4번에 병변이 생겼다. 이건 재수술이 아니고 다른 부위의 수술이기 때문에 새로운 수술을 하게 되는 거고요. 재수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수술했던 부분에 똑같이 병변이 생겼을 때 재수술을 하게 되고, 증상이나 느낌으로 수술하는 건 아니고요. 만약에 수술한 이후에 다시 예전처럼 허리 통증, 방사통, 감각 이상 등 증상이 발생을 하게 된다면 그 이후에 재검사를 하게 되고, MRI에서 해당 병변이 예전에는 디스크 수술을 해서 디스크가 잘 제거가 되어 있었는데 다시 찍었던 MRI에 디스크가 또 터져 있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이러한 경우에 재수술을 고려해 보는 것이지, 단순히 수술 후에도 증상이 조금 남아있다 아니면 불편감이 있다 그런 것 때문에 재수술을 하지는 않습니다. 가능한 기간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수술하고 아주 좋아져서 퇴원하셨는데 일주일 후에 너무 좋아진 나머지 운동을 무리하게 하시다가 또 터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겠죠. 물론 수술을 하기 전에 재발을 하는 경우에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터졌다 하더라도 무조건 수술하는 것이 아니고요. 재발하는 경우에도 보존적 치료, 약물 치료라든지 물리치료, 주사 치료라든지 신경치료 같은 보존적 치료를 먼저 진행을 해보고 그래도 안 됐을 때 재수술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수술 방법은 처음에 했던 디스크 수술 협착증 수술과 같은 방법을 진행을 하게 되겠지만 아무래도 한번 수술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신경과 다른 조직들 간의 유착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난이도가 올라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착이라고 그러면 아마 대부분 잘 모르실 건데요. 처음에 이제 우리 몸이 만들어지고 나서 크게 변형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수술을 하지 않았을 때는 이렇게 보이는 신경, 뼈, 그리고 주변에 있는 인대나 근육이 명확하게 구분이 됩니다. 근데 한번 수술을 하게 돼서 신경이랑 주변 근육이랑 이런 부분들이 새롭게 새살이 자라나는 과정에서 정상적인 모양을 잃고 서로 들러붙게 됩니다. 그래서 재수술을 할 때는 신경이 원래 있어야 되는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상태에서 수술을 하지 않으면은 신경인지 근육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손상을 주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재수술의 경우에는 보다 경험 많은 의사에게 수술을 받는 것이 좀 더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재수술이 불가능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신경에 기형이 있는 상태에서 수술을 한번 했고 그 재수술이라는 것들이 신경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거나 아니면 너무나도 고령이어서 이 수술을 했을 때 생명에 좀 위험이 올 수도 있는 큰 수술을 하게 된다. 이런 경우는 수술을 하지 않겠죠.
만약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재수술하는 경우라면 이전에 수술이 잘 진행된 상태에서 재발을 한 경우에 재수술을 하게 되는데, 이전 수술에서 이미 신경이 너무나 손상이 돼서 신경의 손상 때문에 신경이 잘렸다든지 다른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이것은 재수술을 한다고 해도 회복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수술을 하는 것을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척추 재수술이라서 위험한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유착, 신경과 주변 조직들이 들러붙는 피자를 만들 때 치즈를 뿌리고 오븐에 넣기 전엔 치즈와 여러 가지 토핑들이 구분이 잘 돼서 잘 분리할 수 있겠지만, 이걸 다 구워지고 난 다음에는 치즈와 여러 가지 토핑들이 들러붙어서 이거를 구분하고 제거하는데 훨씬 더 쉽지 않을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실제로 재수술하는 경우에는 신경 조직과 주변의 다른 조직을 구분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수술 시간도 늘어나게 되고, 고령의 환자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수술 시간 자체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 수술 시간 늘어나는 만큼의 전신마취 시간도 늘어나게 되고, 아무래도 약제가 몸 안으로 많이 들어가는 상황에서 전체적으로 건강이 안 좋아지는 위험성이 좀 높아질 수 있는 상황이 놓일 수 있게 되는 거죠. 횟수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만약에 단순 디스크 제거술, 감압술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많이 재수술한 환자분들은 4번, 5번까지 디스크 재발하셔서 수술하셨던 분도 계셨습니다. 만약에 그 이상 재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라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착이 너무 심해지고 신경 손상 위험성이 너무너무 높아지기 때문에 그때는 단순 디스크 제거술, 진행하는 것이 아니고 유합술, 나사 고정술을 통해서 아예 재발하지 않도록 완전히 수술을 마치는 것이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딱 숫자가 정해져 있지 않지만 척추 디스크를 제거하는 수술을 할 때는 뼈에 일부 구멍을 내야 됩니다.
맞습니다.
구멍이 난 뼈가 자라나거나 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 주변 다음 수술할 때는 그 옆에 있는 뼈에 또 구멍을 내야 되고 그 옆으로 또 구멍을 내야 되기 때문에 점점 점점 척추를 잡아주는 뼈가 점점 없어지게 되고 결국에는 불안정해서 척추뼈가 움직이거나 흔들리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한 번 정도의 추간판 절제술을 다시 시행하기는 하지만 두 번, 세 번까지는 잘 안 하고 그 다음부터는 유합수술을 통해서 아예 척추 분절의 디스크를 완벽하게 제거해서 재발이 되지 않게끔 치료를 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환자분도 딱 한 케이스 있었습니다. 저도 사실 2번 이상 재수술을 하는 경우는 많지 않고요. 그 이상은 위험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유합술을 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재수술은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간단한 수술들이 재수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터진 디스크만 제거하는 수술들을 해오는 거기 때문에 남아있는 디스크들이 다시 재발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디스크를 통째로 제거하지 않는 유합수술이나 경추의 인공디스크 치환술 같은 수술이 아닌 이상에는 모든 수술들은 재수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여름보다 겨울이 더 좋다고 이야기하는 경우라면 사실 대표적으로 이제 상처 관리, 수술 후 상처 관리에 가장 큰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여름 같은 경우에는 관절 수술도 마찬가지고 척추 수술도 마찬가지겠지만 수술 후에 수술 주변에 소독을 하는 것, 그리고 그 주변을 보호해주는 보조기들 때문에 땀도 많이 흘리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상처 관리가 잘 되지 않아서 일반적으로 여름에 수술하게 되면은 뭐 좋지 않다 이런 말씀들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여름에 수술하는 것, 겨울에 수술하는 것 자체가 수술 결과에 대해서 큰 차이를 보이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상처 관리하는 게 자신이 없다, 땀 흘리고 이런 거에 대해서 조절할 자신이 없다 라고 하시면 겨울에 받으시는 게 좋겠지만, 척추 수술, 관절 수술 모두 마찬가지로 내가 이때 수술 받아야지 라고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이 사실 많지 않으실 겁니다. 통증이 너무 심해서 오시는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시기에 상관없이 치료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수술 받으시고 관리만 잘 하신다면 큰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고난도 척추 재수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의 원포인트 레슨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